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의도에서 본 구원 이야기 백열한 번째 하나님의 선물 일 번, 하나님의 선물 일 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이 장 팔 절에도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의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분의 목적을 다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목적을 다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곧 그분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선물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성취를 말하고, 하나님의 선물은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신 그 성취에 대한 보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계획은 다 하나님 의도 안에 있는 동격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는 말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이 말씀하실 때 이 부활과 생명, 길이요 진리요 생명, 이것이 다 동격인 것과 같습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동격이면서 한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입니다. 인간의 구원은 하나님의 목적이 아닙니다. 인본주의의 구원론은 하나님과 인간, 죄와 예수의 피를 인간의 구원의 관점에서 풀어나갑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하나님과 같은 그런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구원을 선물이라고 볼 때는 인간 구원이 목적이 아닌 것을 알게 됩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목적이 인간 구원에 초점이 맞춰 있다면 성경에 나오는 구원 이야기는 전부 거짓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인간 구원에 있다면 인간은 누구라도 멸망을 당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인간 구원에 있다면 인간은 모두가 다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구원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노아 홍수 때 짐승들은 각각 한 쌍씩 구원을 받아 방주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인간들은 방주를 짓는 데에 동참하고도 정작 홍수가 임하자 여덟 명 외에는 구원을 받지 못하고 멸망을 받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구원이라면 인간은 멸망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지금의 사해바다가 있는 곳입니다. 그 당시 불심판을 받고 지진과 해일이 일어나 카스피해에 바닷물이 들어오고 바닷물이 고여서 호수가 된 사해바다가 소돔과 고모라 땅입니다. 과학자들은 성경의 불심판을 단층의 이동이라고 말합니다. 사해바다가 얼마나 넓은지 지금은 이집트라는 나라와 요르단이라는 나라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삼 개국이 걸쳐있는 넓은 바다가 사해바다입니다. 이렇게 넓은 곳에 얼마나 많은 인구가 모여 살았을까요? 그 당시 학자들의 말에 약 삼백만 명 정도가 살아, 살아, 살았을 것이라고 봅니다. 성경은 이 소알 땅은 매우 비옥한 땅이었다고 말씀합니다. 물이 넘치는 곳에는 인구가 모여서 도시를 이루고 큰 도시가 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자 이곳에서 구원받은 사람은 정작 세 명뿐이었습니다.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 땅이 멸망을 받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홍해를 넘어갈 때 모세와 함께한 이스라엘 민족의 숫자는 백칠십만 명 정도였다고 학자들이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애굽에서 칠십 명이 애굽으로 가서 삼백사십 년 동안, 사백삼십 년 동안에 거기서 출애굽하고 나오는데 백칠십만 명. 엄청나죠. 그 이야기는 또 나중에 어떻게 그렇게 인구가 늘어나게 되었는가는 또 나중에 한 강의를 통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홍해를 넘어간 백칠십만 명 중에 단 한 명도 쫓아오는 애굽 군대의 칼에 죽은 자가 없었습니다.
단 한 명도 추격해오던 애굽 군대의 칼날에 죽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살려고 하는 자들을 살려주셨고 애굽 군대 앞에는 구름 기둥과 회오리가 몰아쳐서 애굽 군대가 한 발짝도 전진을 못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건넜고 백칠십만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무리가 홍해를 다 건너갔을 때 구름과 회오리 바람이 멈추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서 광야 끝에 다다랐을 무렵쯤에 애굽 군대의 추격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애굽 군대와 이스라엘 백성의 후미가 점점 점점 좁혀집니다. 도망가는 자와 쫓기는 자가 점점 점점 가까워지고 이스라엘 백성의 후미가 홍해를 넘어 광야를 밟는 순간 홍해 바다가 닫히게 되었고 애굽 군대는 바다 가운데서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믿음으로 저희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그렇게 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홍해를 건너 광야로 갈 때는 하나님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또 바다를 육지같이 건너가게 하셨고 의복도 상하지 않았고 신발이 닳지 않게 하셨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서 모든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주셨고 보호해 주셨고 인도하시고 아무도 상하거나 죽지 않게 하셨습니다. 광야는 하나님의 도움으로 사는 곳, 영적 생활의 장입니다. 이곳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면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을 끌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살 수 있는 곳, 거기가 광야요, 광야교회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에는 그 광야 사십 년을 뭐라고 말하냐면 광야교회라고 설명합니다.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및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교회에 있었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를 원망합니다. 애굽을 그리워합니다. 그리고 불평합니다. 그리고 원망합니다. 그러다가 마침내는 우상을 섬깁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는 하나님이 가차없이 광야에서 다 죽여버립니다. 광야 생활은 영적 생활이고 영적 생활은 하늘의 집을 짓는 생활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늘의 집을 믿음으로 잘 짓던 자들이 갑자기 세상을 바라보다가 믿음을 잃어버리고 세상 집을 짓는 순간 영이 타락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를 떠납니다. 그리고 세상에 푹 빠져 삽니다. 이런 자들은 하나님이 가차없이 땅속에다가 다 묻어 죽여버렸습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 인구는 백칠십만 명 정도였는데 요단강을 넘어서 가나안 땅을 밟을 때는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뿐이었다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이 단 두 사람만 법궤를 앞세우고 요단강을 밟고 넘어갑니다. 그들이 요단강을 밟는 순간 그들의 머리 위로 흐르던 물이 멈추어 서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열두 돌멩이를 취하여 요단강을 넘어서 길갈에다가 기념비를 세웁니다. 그리고 길갈이 뭐냐? 애굽의 수치가 굴러갔다. 아, 이렇게 기념비를 세웁니다. 그리고 다시 이십 년 동안 끊어진 할례를 행합니다. 할례는 언약의 관계의 회복이요, 이스라엘 백성의 순종이고 선택받은 선민의 표입니다. 그러니까 홍해는 백칠십만 명이 넘어갔는데 사십 년, 사십 년이 지난 후에 요단강을 넘어서 가나안 땅을 밟은 자는 단 두 명밖에 없었습니다. 모세도 므리바에서 불순종했다가 구원의 반열에서 탈락이 됩니다. 이게 민수기 이십 장에 나옵니다. 자, 여러분, 구원이 하나님의 목적이라면 애굽에서 나온 자들을 광야에서 다 죽여버리시고 두 명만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을 여러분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어요? 아니, 율법을 받았던 위대한 이스라엘 민족 지도자 모세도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고 느보산에서 일생을 마치는 신세가 됩니다. 가나안 땅은 약속의 땅입니다. 가나안은 구원의 비유입니다. 모세가 기력이 쇠하지 않았는데 가나안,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는 이유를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예수의 제자 중에 가룟 유다는 구원의 반열에서 또 탈락합니다. 아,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런데 탈락합니다. 탈락 정도가 아닙니다. 나무에다 목을 맵니다. 그리고 목을 맸는데 나무가 부러져 가지고 떨어졌는데 뾰족한 바위 어, 거기 위에 떨어져서 배가 꽂히고 창자가 터지고 피가 쏟아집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걸 아겔, 아겔다마 피밭, 스승을 팔아서 배 터져 저주받고 죽은 자의 밭이다, 피밭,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러분, 아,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 성령을 받은 자는 백이십 명이, 원래는 오백 명이 모여서 기도했는데 삼백팔십 명이 탈락되고 백이십 명이 성령을 받습니다. 그 중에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구원의 반열에서 성령을 속인 죄로 탈락됩니다.
또 디모데 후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전도자 데마는 세상으로 떠났다라고 말합니다. 또 일곱 집사들 중에 니골라는 타락을 해서 뭐가 되냐? 이단의 괴수가 됐다고 계시록 이 장에 이 장 육 절에 말씀합니다. 신앙생활은 매일매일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원수를 심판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 원수를 심판하는 데 사용된 인간들, 사용된 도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들에게 또 성령으로 주시는 선물이 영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원수를 진멸하는데 하나님은 인간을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인간을 목적의 도구로 사용하신 후에 인간에게 구원을 보상으로 주신 것, 이것이 선물이고 이 선물이 구원입니다. 구원은 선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확실히 하고 넘어갈 것은 구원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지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에게 발견되어야 하고 하나님의 관심을 끌어야 하고 하나님께 쓰임을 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 받는 자가 받을 선물이 뭐라고요? 구원입니다. 구원. 당신은 선물로 주시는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구원을 받은 자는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당신은 천국을 상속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상속받음은 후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죄사함을 받고 성령으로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것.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헬라어로 프로스라고 말합니다. 프로스. 하나가 되는, 더하기 표죠. 프로스. 더하기죠. 우리 인간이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것, 프로스입니다. 그 프로스가 됐다는 사실을 성령을 받으면 성령이 보증해 주는 겁니다. 이것이 성령으로 보증받으며 인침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인 구원과 또 하나님의 선물인 영생을 받은 자가 되시기를, 받을 자요 받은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 예수. 차구영 목사입니다.